웽웽 소리를 내며 꽃을 찾아다니는 벌을 그려보아요. 먼저 작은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. 동그라미 안에 점 하나를 콕! 벌의 눈이 만들어졌어요. 눈을 둘러싸는 선을 그려 둥그스름한 머리와 튀어나온 입을 만들어요. 머리 위에 더듬이를 그려요. 끝엔 동그란 점을 찍어요. 더듬이는 두 개예요. 다음은 가슴을 그려보아요. 이어서 배를 그려주세요. 기다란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된답니다. 이제 날개를 그려보아요. 둥근 날개를 그리고 선 두 개를 그어요. 날개 두 개를 모두 다 그려주면 와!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가 생겼어요. 벌은 모두 여섯 개의 가느다란 다리를 가졌어요. 가슴에 가는 선을 그어서 다리를 그려요. 벌의 배에 여러 개의 선을 그어서 귀여운 줄무늬를 만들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벌의 배 끝엔 뾰족 튀어나온 침을 그려요. 꽃의 꿀을 따다 먹는 귀여운 벌이 완성되었어요. 벌을 만나러 꽃밭으로 떠나보아요. 벌.
Bee.